<laughs> 로이와함께하는 복화술이야기 고고! 어? 어? 어, 내가 진짜 싫어하는 모양을 다 해놨네.
로이가 싫어하는 거? 이분은 책 아저씨야.
아, 그러니까요. 아, 엄청 크네. 아니, 저걸 언제 다 읽냐고요.
뭐라고? 네 얼굴이 더 크거든.
에? 아니, 책이 나를 하네?
<laughs> 로이야, 너도 인형인데 말하잖아.
아니, 난 똑똑하니까 그런 거고. 그리고 너, 내가 얼굴이 크다고요? 내가 얼마나, 잘생기고 똑똑한데 말이야. 친구들이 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친구들은 나를 더 좋아할걸.
아니거든요.
맞거든.
아니거든요.
맞거든.
<laughs> 두 분 처음 만났는데 사이좋게 지내요. 우리 로이는 성경 이야기하는 거 재밌어 하잖아.
그렇죠.
진짜?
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여 내 길의 빛이라. 그러니까 성경을 많이 읽어야지.
그래도 나는, 목사님한테 말씀 듣는 게 더 좋지. 책 읽는 건 진짜 어렵던데.
<laughs> 그럼 우리 로이가 아저씨한테 궁금한 거 물어보면 되겠네.
어? 궁금한 거? 아! <laughs> 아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을 탈출 성공했잖아요.
그렇지.
그리고, 이집트를 탈출해서 어디로 간 거예요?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대로.
그러니까 거기가 어디냐고요?
돌고 돌고 돌다가, 응? 홍해 바다까지 갔어.
어? 바다? 아니, 그 많은 사람들이? 물놀이라도 시켜주시려고 그러셨나?
그런데 거기서 아주 큰 일이 생겼죠?
맞아.
아니, 바다에서 무슨 큰일이 생겨요?
파라오가 따라왔어. 군대를 이끌고.
에? 아니, 하나님한테 그렇게 혼났는데 포기하지 않고 또 따라왔다고요? 아, 진짜 끈질기네.
이스라엘 사람 보낸 걸 후회하게 만드셨어.
하나님이? 아, 하나님 마음은 진짜 알쏭 달쏭. 아니, 이스라엘 사람들 탈출시키려고 벌을 주실 때는 언제고 또 쫓아가라고 보내신 거예요? 아, 아니, 사람들이 진짜 무섭겠네.
그러니까 또 하나님을 원망했지.
엥? 아, 그건 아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구해주셨는데 하나님을 원망해?
앞에는 바다, 뒤에는 군인들이 쫓아오니까
무서워서 하나님을 원망했구나. 아, 저런.
그래도 하나님은 고! 고! 명령하셨어.
아니, 앞에 바다가 있는데 계속 가라고? 아니, 사람들이 그러면 나처럼 수영을 진짜 잘했나?
아니,
어? 그러면 하나님이 큰 잠수함이라도 준비해 주셨을까?
아니,
그러면요?
그게 아니고 갈라지게 하셨어.
응? 아니, 뭐 말도 안 되게 바다가 갈라졌다 이런 말은 아니죠?
맞아.
어? 아, 진짜요? 아니, 칼로 뭐 바다를 뚝 자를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아니 어떻게 바다가 갈라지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있잖아.
어? 그럼 하나님이? 우와, 이야, 하나님 진짜 놀라운 일을 행하셨네. 그래서 바다에 길을 만드신 거예요? 사람들 지나가라고?
그렇지.
유후! 바다 한가운데 길을 걸어가는 기분은 어떨까? 우와, 거북이도 보고 고래도 보고, 우와, 수족관 옆을 지나가는 것 같았겠네.
그럴 때가 아니지.
어? 아니 왜요? 얼마나 신기하고 재밌었을 텐데.
뒤에 누가 쫓아오고 있었지?
어? 아, 맞다!
아, 애굽 군인들이 뒤에서 쫓아오고 있었지. 아,
큰일은 지금부터야.
어? 또 큰일이 생겼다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닷길을 지나가자
아, 그러면 뭐예요? 뒤에서, 어? 군인들이 뒤쫓아오고 있는데.
바다가 다시 물이 채워졌지.
그러면, 어? 군인들이 다 물속에?
한 명도 살아나지 못하고 모두 물속에 빠졌지.
우와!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들을 바닷물로 심판하셨던 거야.
우와! <laughs> 하나님 짱짱짱! 와, 진짜 하나님 대단하시다. 어? 사람들이 막 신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했겠네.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지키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셨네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도 우리를 지켜주실까요?
당연하지.
그런데 나도 어려운 일이 생기면 짜증내고 그리고 하나님 왜 그래요? 이렇게 불평할 때가 있거든요.
<laughs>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셨잖아.
어? 피할 길?
오직 한 길.
혹시 예수님? 아, <laughs> 맞다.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길을 만들어주셨네. 예수님 길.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잘생기고 똑똑하고 착하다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돌봐주세요.
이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며
사랑하며 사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친구들, 우리 다음에 또 만나. 안녕.
안녕.
<laughs> 안녕.